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오늘은 운석에 대한 짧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이 사진은 철질 운석입니다. 바깥쪽이나 안쪽이나 모두 철로 되어 있고요. 이 운석이 떨어지는 동안에 안쪽은 변화를 겪지 않지만은 바깥쪽은 아주 뜨거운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매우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떨어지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런 줄무늬가 보이겠죠. 철도 아주 높은 온도에는 녹기 때문에 바깥 부분이 어, 녹은 상태로 붙어 있는데 그것이 떨어지는 방향으로 어떤 공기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이런 무늬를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석질 운석인데요. 그 내부가 깨어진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바깥 부분하고 그 다음에 안쪽하고는 뭔가 달라 보이죠. 일반적인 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바깥 부분과 안쪽 부분이 달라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풍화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것인데요. 풍화각이라죠. 풍화 껍질. 이런 풍화 껍질은 이 운석의 용융 껍질하고는 좀 달라 보입니다. 자, 운석은 이 안에 내부의 기질부하고 바깥 부분의 용융 껍질 부분하고 그 조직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기질 부분의 조직이 이 밖에까지 연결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바깥 부분은 이 돌 부분의 바깥 부분이 녹아 가지고 녹은 상태로 있다가 식으면서 재빠르게 광물을 하죠. 하지만 이 안쪽에 있는 이 돌 부분은 여러가지 원인에 의해서 여러가지 광물로 모여졌을 수도 있고 하여튼 다양한 기질을 보일 수 있는데 이 바깥 부분은 일괄적으로 그냥 유리질이 그냥 눌러붙어 있는 그런 특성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보면 어떤 광물질이 있다면은 만일에 이것이 용, 용융각이 아니고 어, 풍화각이라면은 이런 광물질이 드문드문 보이는 이것이 이 바깥 부분에도 연속해서 함께 나타나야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보면 이 바깥 부분에 있는 요 일정한 두께 이 부분은 그냥 색깔이 새까맣고 어떤 광물 조직을 포함을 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풍화각과 용융각은 확실히 구분이 됩니다. 다음 운석을 보죠. 자, 내부에는 보면은 뭔가 도드라져 보이면서 어떤 광물질들 같은 것이 어, 따로따로 이렇게 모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바깥의 풍화 껍질은 그냥 조직이 단순합니다. 그죠? 안에 있는 돌이 녹아 가지고 바깥에 그냥 코팅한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팅한 이런 껍질에 보면 어, 철질 운석에서 나타난 것 같은 그런 이 방향성을 띠는 금속이 눌러붙은 것 같은, 이것은 화산 유리 같은 게 눌러붙은 그런 형태인데 어쨌든 방향성을 띠는 이런 게 보입니다. 그리고 조직이 내부에는 어떤 광물질들이 여러 개 섞여 있는 것 같지만은 이 바깥 부분은 그냥 어 우리가 화성암에서 생각한다면 그런 화산암 같이 그냥 단색에다가 뭔가가 아주 재빠르게 결정화해 가지고 광물 결정이 보이지 않는 그런 조직, 그것을 은미정질이라 했죠. 은미정질 또는 유리질, 그런 조직의 것이 빙 둘러 코팅하고 있는 이런 것이 운석의 특징입니다. 만일에 이 바깥이 역시 마찬가지로 바깥이 그냥 풍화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라면 이 풍화된 껍질에도 이 내부의 조직이 그대로 함께 나타나야 됩니다. 크게 확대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에 보이는 이 용융 껍질 부분은 이 바깥의 부분하고 일정한 두께를 가지고 계속 이어지죠. 하지만 이 안쪽에 있는 조직이 바깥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단절되죠. 그러니까 이 껍질 부분은 조직이 그대로 연속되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는 용융각이라 할 수 있지만은 일반 풍화각은 이 안에 있는 조직이 바깥까지 그대로 연속이 됩니다. 석질운석에서 바깥 부분을 둘러싸고 있는 유리질은 어떤 것인가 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 화면은 테킬라이트라 하는 암석인데요. 현무암이 아주 재빠르게 식은 곳에서 나타나는 암석입니다. 이런 테킬라이트를 보면은 일반 현무암과는 다르죠. 일반 현무암은 이렇게 번쩍번쩍하는 그런 모습은 아니고요. 대부분 아주 작은 미세 결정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냥 돌 느낌이 난다면은 이것은 그냥 너무나 급히 식어가지고 생성된 그냥 일종의 화산 유리입니다. 유리질이 덮은 거죠. 이런 유리질이 덮어 있는 상태에서 운석은 어, 떨어지는 방향으로 이런 어떤 스크래치가 난다 할까요? 이런 방향성을 가지는 그런 스크래치가 나 있는 그 조직이 바깥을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용융각은 다음과 같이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깥 부분은 고열에 의해 가지고 녹습니다. 녹아가지고 새로, 자, 녹은 다음에 다시 이제 고체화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바깥 부분이 이렇게 바깥 부분이 이렇게 형성되는데 이 두께가 대부분 거의 일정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요 부분에 어떤 뭐 부분이 암석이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광물 뭐 결정이 섞여 있는 그런 상태라고 봅시다. 그런데 이 바깥 부분이 녹을 때는 이런 광물 결정도 함께 녹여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시 식기 때문에 이 식은 부분은 일단 기질이 은미정질이나 또는 유리질 또는 아주 작은 결정의 미정질, 대부분이 이 상태예요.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그하고 이 안쪽 부분하고 바깥 부분은 조직적인 차이를 보이죠. 만일에 이렇게 바깥 부분이 안쪽하고 색깔하고는 구분되는데 여기에는 뭐 어떤 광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조직이 그대로 바깥까지 연결되어 있다면, 그래가 바깥 부분도 즉 광물 결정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 이런 상태로 된다면은 이거는 운석이 아닙니다. 그냥 풍화가 돼 가지고 생성된 풍화 껍질, 또는 풍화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암석은 반려암인데요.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가지 광물 결정들이 모여서 된 암석이죠. 어, 풍화각 쪽을 보면은 아주 얇게 풍화각이 형성되어 있는데 풍화된 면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풍화가 되었더라도 여러가지 광물들이 모여가지고 형성되어 있는 내부와 같은 조직을 보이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이 내부고 풍화된 겉 표면입니다. 또 다른 표본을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아, 풍화된 부분인 바깥 부분이고요. 이 안쪽이 풍화되지 않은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안쪽 기질은 암편도 들어있고 광물편도 들어있고 어, 기질은 유리질인 응회암인데요. 이 응회암의 특징을 이 풍화된 부분에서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이 조직적인 특징이 안쪽과 바깥쪽이 연결된다는 이야기죠. 운석은 대개 이 바깥쪽 풍화각이 검은색을 띠는 것이 특징이고, 이거는 그런데 안쪽이 검은데 바깥쪽은 오히려 더 밝은 색이죠. 자, 제가 운석은 가지고 있지 않아 가지고 운석의 풍화각을 직접 보여주지는 못하지만은 이렇게 풍화각과 용융각은 사실 확실히 구분이 됩니다. 오늘은 운석 중에서 용융각에 대한 것들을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